안녕하세요, EGISACE입니다. 아, 오늘은 좀 특이하게 어, 저 이 회사가 아, P2P 회사이면서 아, P2P 상품에 또 투자를 꽤 활발하게 한 적이 있었습니다. 한 일 년 정도. 아, 그래서 그 이제 성적표를 한번 <laughs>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아, 그렇게 뭐 좋은 성과를 거두진 못했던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아, 그렇지만 또 그래도 음, 나름 뭐, 어, 선방했던, 아, 그런 성적표를 한번 공개해 보겠습니다. 아, 저희는 좀 특이해요, 회사가. 아, P2P 회사인데, 아, 피투피에 투자도 하고, 어, 또 자금이 있을 때는 투자를 합니다. 아, 그러면, 아, 상대방 투자를 받는 회사들이 되게 의아해 하더라고요. 니네는 왜 피투피가, 피투피에 투자를 하냐. 아, 근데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얼마 전이 아니라 이제 이번에 그 온투법 시행이 되기 전까지, 아, 피투피가 가지고 있는 현금을 저희 회사 대출에 사용할 수 없었죠. 음, 그러면서 또, 또 법정 자본금은 삼억 이상, 어, 가지고 있어야 되는, 아, 그런 이제 상황이었죠. 아, 근데 이제 그거를 뭐 정기예금에 넣어놓을 수도 있고 하지만, 저는 또 이제 돈이 이렇게 좀 노는 꼴을 잘 못 보는 성향이다 보니까, 어, 제법 좀 이렇게 활발하게 투자를 했었습니다. 그 법인의 그 유동성을 활용해서 투자를 했었고요. 아, 저 이제 개인적인 자금은 주로 포켓펀딩에 투자를 했고, 주로가 아니라 백 퍼센트 투자를 했고, 또 법인의 유동성은, 아, 이런 식으로 다른 P2P 회사를 통해서, 어, 저희도 자금 운용을 해왔었습니다. 아, 또 반대로, 어, P2P 회사에서 대출을 받은 적도 있어요. 아, 저희가 이제 단기적으로, 어, 어떤 유동성이 필요한 시점에는, 아, 뭐 지금은 다 상환을 했습니다만, 어, 이제 미라클 펀딩에서 도움을 받아서, 아, 한 삼억 정도 그 저희가 가지고 있는, 어, 경매를 넣은 근저당권에 대해서 유동화 대출을 받은 적이 있었고, 아, 또 이제, 어, 그 바른 펀드에서도 한번, 이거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또 대출을 받은 적이 있는데요. 음, 제가 이제 보유한 부동산을 담보로 한번 또 대출을 받은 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참, 어, 피투피를 잘, 어, 활용한 것 같아요. 아, 대출도 받고 투자도 하고. 아, 그래서, 어, 뭐 투자자 입장에서도, 어, 또 차입자 입장에서도, 아, 이제 참 저는 괜찮은, 음, 상품이라고 보고, 어, 지금까지 피투피업을 운용해 왔는데요. 음, 어, 제가 이제 그 저희 성적표를 공개하면서, 어, 또 한 가지를 또 알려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어, 저는, 음, 저희 회사의 그 자금을 운용하면서 단 한 번도, 어, 신용대출이나, 아, 동산담보대출, 매출채권 담보대출에 투자를 해본 적이 없어요. 아, 전부 백 퍼센트 부동산 담보대출, 아, 특히, 아, 주택담보대출의 비중이 높았고요. 아, 그 다음에 일부 자금을 이제 그 건축자금, 피에프 대출에 투자를 해서, 어, 수익률을 조금 끌어올리는, 음, 이제 그런 투자를 했었습니다. 음, 아, 결과를 이제 벌써 먼저 말씀드리면, 아, 일 년 정도 제가 운영을 했던 것 같은데, 한 이억 조금 안 되는 돈이었던 것 같아요. 한 일억 오천 정도? 음, 아, 이억 정도 됐던 것 같네요. 아, 어, 이게 이제 저희가, 어, 이자로 받아온 돈의 합계입니다. 그, 다른 여러 P2P 회사로부터 받은 이자의 합계이고요. 아래 빨간 글씨로 써 있는 부분이 아, 제가 원금을 회수하지 못한, 아, 대출입니다. 예. 저는 마음속으로는 이 두 건에 대해서는 대손 처리를 했어요. 아, 이 미드레이트 상품은 맹동면 두성리, 에, 근린생활시설 상가담보대출이죠. 예. 아마 많이 아실 거예요. 그 네 개 P2P 회사가 컨소시엄으로 했던 상품인데, 사실 이 상품 투자했다가 저는 회사 내부에서, 어, 좀 욕을 많이 먹었었습니다. 아, 이런 근생, 아, 특히 지방 근생에 투자를 했다고, 아, 이제 심사역들한테 많이 쿠사리를 먹었죠. 근데 아니나 다를까 결과가 안 좋았습니다. 예, 또 이제 이 원이스트에서는 제가 뭐 전북 완주에 있는 아파트 관련 엔피엘을 투자했던 것 같은데, 어, 다행히 금액이 크지 않았어요. 아, 백만 원 정도 투자했다가 어, 일부는 회수가 되고 아마 이십팔만 원 정도가 아직 회수가 안 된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 마음속으로 두 개 다 뭐 상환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마음 편하게. 어, 그렇게 했을 때 그 수입에서, 음, 손실을 빼면 한 예, 대략 한 오백만 원이 조금 안 되는, 아, 그런 돈이 그래도, 어, 남아서, 음, 뭐 정기예금 금리 이상 정도의, 어, 효과는 봤다. 아, 나름 이렇게 마음의 위안을, 어, 삼고 있습니다. 제가 그럼 어떤 회사들에 투자를 했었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저는 이제 기준이 부동산을 취급하는 회사들 중에, 아, 그래도, 어, 일단은, 어, 먹튀나 이런 가능성이 없고, 어, 나름대로 좀 이제 그래도, 어, 견실하다는 회사들을 추렸죠. 제가 이제 물론 좋은 회사들이지만 제가 뭐 발견하지 못한 회사도 있고 또 기회가 없었던 회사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 나름대로는 이제 열심히, 어, 또 이제 회사들을 추려냈었어요. 음, 뭐 이제, 어, 테라펀딩, 투게더펀딩 같이 대형사도 있고요. 뭐 프로핏, 아, 그다음에 어니스트, 어, 이런 회사가 있고, 반면에 또 이제 저는 또 소형사들도, 어, 적극적으로 발굴해서 투자를 했었는데, 바른펀드, 스마트 크라우드, 그 다음에 씨피크라우드, 씨피펀딩, 이렇게 이런 회사들에도 상당히 주력으로 제가 삼아서 투자를 했습니다. 뭐 그렇게 성과가 좋지는 않지만, 어, 제가 투자했던 회사들 중에 최소한 뭐 잠적을 했거나 뭐 회사를 문을 닫았거나 한 데는 아직까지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제 어떤 기준으로 저는 이 회사들을 골랐을까요? 음, 조금 제 개인의 자산보다는 이 법인의 자산이다 보니까 조금 보수적으로 제가 투자를 한 면이 있었고, 어, 우선 기본적으로는 주택담보대출의 비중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 건축자금이나 이제 다른 기타 담보보다는, 어, 아파트 담보대출의 비중이 월등히 높았었고요. 아, 그리고 금리는 한 십 퍼센트 초반대 정도를 어, 평균 목표 수익률로 했었고, 음, 그 다음에 이제 결정적으로, 어, 리워드를 주는 회사들이 거의 없죠. 제가 이제 그 피투피에 이렇게 많이 투자를 했지만 리워드를 받아본 적이 뭐 한두 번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희 법인이 투자했던 상품에 대해서, 음, 리워드를 받은 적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어, 물론 뭐 저희 회사도 리워드를 드리죠, 투자자분들한테. 근데 이제, 어, 저는 반대로 그 제가 투자할 대상을 선별할 때는 리워드를 안 주는 회사들 위주로, 어, 그 선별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그래도, 어, 뭐 본전 이상의 성과는 거둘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물론 이제 지금 와서 이 회사에 다시 투자를 하라고 하면 할까 하는 싶은 회사들도 몇 개 있어요. 예. 이제, 어, 그나마 이제 다행히 다 회수가 됐, 음, 대-, 대부분 됐지만, 아, 지금 다시 하라 그러면 이 중에 아마 안 할 회사들도 몇 개 있을 것 같아요. 어, 또 반면에 또 여전히, 어, 투자를 하고 싶은 회사들도 있고 그러네요. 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제 그 저희가 그래도 나름대로, 아, 저도 이제 피투피를 운영하는 회사인데도, 아, 이렇게 피투피에 기존에 투자를 해왔었다. 아, 그래서 또 어떤 기준으로 투자를 했었고, 아, 어느 정도 성과를 얻었다. 이제 그 정도의 이제, 어, 어떻게 보면 그 <laughs> 고백을 했습니다. 예, 별로 좋지 못한 성과죠. 예, 했고, 음, 제가 사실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는요, 아, 아, 이부, 이거예요. 아, 지금 구십일 개, 아, 업체들이 등록을 하겠다고 지금 하고 있죠. 아, 근데 아마 제가 아는 회사도 있고 모르는 회사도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 중에서 최소한 제가 좀 이렇게 봤을 때, 어, 제가 검증할 수 있는 영역의 회사들, 어, 뭐 부동산이겠죠. 아닌 회사를 몇 개 좀 이렇게 <laughs> 추려서 <laughs> 또 김영빈의 데스노트를 다시 오픈해야 되나 그런 고민을 하고 있어요, 사실. 아, 어제 제가 저희 회사 투자자 한 분에게 전화를 받았는데, 아, 어, 이제, 뭐 이제 그 동산담보 최근에 크게 문제가 된, 고 있는 회사에 한 육억 정도를 투자해서, 어, 물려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희 회사에도 몇 천만 원 지금 투자하시는 전문 투자자이신데, 어, 근데 진짜 너무 화가 났어요. 그 얘기를 듣고. 나이가 꽤 있으신 분이거든요. 한 칠십 대 중반 정도의, 어, 어르신인데, 어, 평생 어렵게 이렇게 모은 재산을, 어, 잘못된 이제 업체 선정으로 인해서 그렇게, 어, 한꺼번에 날릴 수 있다. 이런 게 너무 화가 났고, 아, 또 이제 그렇게 많은 분들이 그 피투피 시장을 떠나고 있는 거. 음, 예전에 뭐, 그 업체를 뭐 말해도 되나 모르겠지만, 뭐 비욘드 펀드에 많은 분들이 물렸죠. 음, 저희 쪽에 투자하시던 그 꽤 고액 투자자분들도 많이 그쪽에 물리셨어요. 음, 그래서 회수가 잘 안 되고 하다 보니 이제 피투피의 후속 투자가 안 되고, 어, 많이 시장에서 이렇게 없어지는 걸 많이 봤습니다. 아, 그래서, 어, 제가 좀 주제 넘지만, 아, 아, 과연 이런 걸 좀 해야 되느냐, 아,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데, 저도 사실 겁이 나요. 네, 법률적으로 뭐 명예훼손이나 이런 데 연루가 될 수도 있고, 아, 제가 이제 그런 걸 좀 피하기 위해서 그 회사가 아닌 개인 채널을 사용하고 있지만, 어, 이게 맞는 건가에 대해서는 저도 좀 계속 고민을 하고 있는데, 어, 최소한 제가 봤을 때 조금 문제가 있어 보이는 회사를 몇 개 정도는, 예, 이렇게 뭐 문제 제기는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상품에 대해서. 어, 제가 봤을 때 좀 이상한 것들, 어, 안 그래도 지금 제가, 저의, 제가 이제 주로 보는 이제 커뮤니티인데요. P2P 관련 커뮤니티인데, 아, 제가 또 이제 보지 말아야 할 이름을 또 어제 몇 개 봤어요. 예. 항상 제가 보면 화가 나는 회사들이 있거든요. 예. 말이 나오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고민을 하고, 어, 한번 상품에 대한 문제 제기 위주로, 어, 한번, 어, 해볼까 생각을 합니다. 예. 어, 또 이제 기회가 되, 아, 기회가 되면, 어, 이제 그런 그 컨텐츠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